자, 십팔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팔 번 문제는 어, 얘가 존재해야 될 때 a 값과 극한값을 구해달라고 합니다. 그럼 분모가 영으로 가니까 분자도 어디로 가야 된다 했어? 영으로 가야 된다. 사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이는 영이 돼야 돼서 a는 삼입니다. 이렇게 구할 수 있어요. 그럼 여기 삼 넣고 생각하면 어떻게 돼요? 삼 넣고 생각하면 인수분해를 해볼까? limit x가 이로 가까이 갈 때 x 마이너스 이분의 x 마이너스 일, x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면서 약분되면서 이를 대입하면 얼마? 극한값은 일입니다. 이렇게 얘기하고 마무리 짓습니다. 십구 번 문제도 보세요. 분자가 영으로 가요. 분자가 영이면은 답이 영이 나와야죠. 근데 왜 답이 육이 나왔어? 분모도 어디로 갔기 때문이야? 영으로 갔기 때문이야. 그래서 루트 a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b는 영입니다. 즉 루트 a 마이너스 이는 b입니다. 라고 해서 저는 여기서 b 있잖아요. b 대신에 루트 a 마이너스 이로 바꿔치기 해볼게요. 그럼 무슨 화 해야 되겠어? 영분의 영 꼴 중에서 루트가 나왔네요. 유리화를 하게 되면 limit x가 마이너스 이로 가까이 갈 때 제곱 빼기 제곱 x 플러스 a 빼기 a 마이너스 이분의 x 플러스 이 루트 x 플러스 a 플러스 루트 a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 a, a가 없어지고요. 여기 플러스 플러스입니다. 그럼 x 플러스 이, x 플러스 이가 또 약분돼서 마이너스 이 대입하고 나면 누구 남냐면 a 마이너스 이 더하기 루트 a 마이너스 이가 육이 나와야 됩니다. 루트 a 마이너스 이는 결국 삼입니다. 즉 얘 b 자체가 삼입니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럼 a 마이너스 이는 구가 돼야 되니까 a는 십일입니다. 까지도 찾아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십 번 문제도 똑같아요. 마이너스 삼 넣으니까 영이었네요. 그럼 마이너스 삼 넣으니까 어때야 돼요? 영 돼야 됩니다. 그러면은 구 플러스 삼 마이너스 삼, 어, 루트 구네요. 마이너스 삼 에이가 영이 돼야 돼요. 그러면은 a는 일입니다. 라는 거를 먼저 찾아낼 수 있고, a가 일인 거 알았으면 무슨 화 또 해봐야 돼요? 유리화 또 해봐야 됩니다. 자, 유리화 하게 되면은 limit x가 마이너스 삼으로 가까이 갈 때 x 플러스 삼 루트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삼 플러스 마이너스 x분의 루트 제곱 빼기 제곱 되면서 얘들이 없어지게 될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마이너스 일 하나 남습니다. 그리고 마이너스 삼을 넣으면 어떻게 돼요? 루트 구 더하기 삼분의 마이너스 일 돼서 마이너스 육분의 일입니다. b의 값은 이렇게 됩니다. 찾아주시면 되겠네요.
자, 이십일 번 문제 보시면요. 형태가 이렇게 되어 있네요. 기본적으로. 그런데 어, 분모가 영으로 가네요. 분자도 영으로 가야 돼요. 에프 일 플러스 일은 영이 돼야 되기 때문에 에프 일은 마이너스 일입니다. 라는 걸 하나 찾아낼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여기 있는 식을 인수분해를 각각 해봅시다. limit x가 일로 가까이 갈 때 x 마이너스 일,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 분의 그 다음 어, 선생님 뭐 잘못 적은 것 같은데 어, 여기 제곱이었네요. 세제곱이 아니라 에프엑스를 뒤로 꺼내놓는다 생각하고 앞쪽에 이렇게 한번 적어볼까요? 자, 그럼 어떻게 돼? 어? 같은 형태. 요 친구, 요 친구 같은 형태예요. 그럼 얼마나 하면 돼요? 구 이렇게 얘기해 주시고요. 여기 일 넣으면은 여기는 삼이 되고요. 에프 일, 에프 일, 마이너스 일 이렇게 돼가지고 마이너스 삼입니다. 이렇게 답을 체크해주는 문제였습니다. 이십이 번 문제는 어, 뭐 모의고사도 자주 나오고 학교에서도 자주 나오는 친구입니다. 자, 먼저 무한대분의 무한대 형태예요. 무한대분의 무한대 형태예요. 근데 답이 나와야 돼요. 그러면은 같은 차수, 즉 에프엑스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이 일 차 항이 돼야 돼요. 일 차식이 돼야 돼요. 그러면 에프엑스가 삼 엑스 제곱 플러스 뭐 케이엑스 플러스 피 이렇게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은 선생님 위에다 대입해 볼게요. 그럼 limit x 무한대로 가까이 갈 때 x분의 어, 대입해 보면요. 케이엑스 플러스 p 이렇게 될 겁니다. 요게 a라는 값이 나와야 된대요. 무한대분의 무한대인데 최고차항 x가 있었잖아요. 그럼 p는 무시하고 그럼 k라는 친구가 a였네요. 이렇게 얘기하고요. 두 번째는 어 영으로 갔는데 영이네요. 그럼 분모, 분자도 영이 돼야 돼요. 에프 제로도 영이 돼야 되는데 그 에프 제로가 누구야? 에프 제로가 누구야? p였네. p는 영이었네. 그럼 에프엑스가 결국 어떻게 되는 거야? 삼 엑스 제곱 더하기 에이엑스만 나타나는데 여기다 얹어볼까요? limit x가 영으로 가까이 갈 때 x분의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에이엑스가 이 돼야 된다라고 합니다. x로 나눠주면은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영을 보내버리면은 a는 이일 수밖에 없어서 에프엑스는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이 엑스였고요. 자, 그 상태에서 a값, 어, a값 구하라는 거네. 이렇게 마무리 지으시면 되겠습니다. 이십삼 번 여기 왼쪽에 있습니다. 이 친구 보시면은 limit 보내달래요. limit 보내주세요. 그냥 마이너스 무한대로 다 보내주세요. 등호가 달려있었기 때문에 등호를 더 추가할 필요는 없습니다. 하면은 무한대분의 무한대, 무한대분의 무한대, 최고차항비, 최고차항비. 정답은 마이너스 일 이렇게 얘기하고 그냥 마무리. 이십사 번 문제 똑같아요. 어떤 거랑 방금 이십이 번과 똑같아요. 분모가 영으로 가까이 가네요. 그럼 분자도 영으로 가까이 가야 돼요. 그러면은 에프 제로가 영이 돼야 되니까 영 자체가 b가 돼야 되겠네요. 그러고 나면 대입하면 어떻게 돼요? limit x가 영으로 가까이 갈 때 x분의 x제곱 플러스 ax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걸 x로 묶어내면, 묶어내면 이렇게 될 거예요. 이렇게. 그럼 xx 약분하게 되면은 영 대입하면은 a만 남아요. a는 사였어요. 그럼 에프엑스 구조는 어떻게 돼요? x제곱 플러스 사 엑스. 갑자기 뭐를 구해달래요? 최대 최소. 최대 최소는 무슨 제곱식? 완전 제곱식. 완전 제곱식. 그래서 이 친구를 플러스 사 마이너스 사 이 차 함수 관점으로 가게 됩니다. 그래서 x 플러스 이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사가 돼서 꼭지점 좌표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사면은 최소 물어보면은 마이너스 이 얘기하면 안 되고 y 값이 마이너스 사라고 꼭 이야기하실 수 있어야 합니다. 일 보내버리면 영분의 일이 돼요. 영분의 일은 뭐라고 하냐면 무한대라고 해요. 얘가 무한대 첫 번째 게. 그럼 두 번째 거 뭐 돼야 돼? 영이 돼야 돼. 무한대 곱하기 영이 상수 나올 수 있다니까. 그럼 일 넣어봐. 일 넣어봐. 그럼 어떻게 돼요? 이분의 일 더하기 a가 영이 나와야 돼요. 그럼 a라는 친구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에요. 그래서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여기 대입하게 됩니다. 그러고 나서 뭐 하라 했어요? 영 곱하기 무한대 형태는 통분으로 시작한다고 했어요. 통분. 우선순위가 통분입니다. 통분. 그래서 limit x가 일로 가까이 갈 때 x 마이너스 일분의 일 여기 통분하면은 이 엑스 플러스 일분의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 이렇게 통분이 됩니다. 그럼 인수분해를 시작을 하게 되면은 이 엑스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일분의 이 엑스 x 이렇게 인수분해를 할 거고요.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 나오면 이렇게 돼야지 답이 나올 겁니다. 엑스 마이너스 일 x 마이너스 똑같습니다. 아직 도달하지 않았기 때문이죠. 대입하게 되면 이 곱하기 이분의 삼으로서 정답은 사분의 삼 이렇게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뭐 생각보다 어렵지 않으니까 잘 한번 해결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이십육 번부터 보면요. <clears throat> 일단 여기부터 봐야 되겠네요. 무한대분의 무한대네요. 무한대분의 무한대인데 답이 나왔어요. 그러면은 아, 이 차니까 f도 이 차 함수가 돼야 된다. 그래서 에프엑스는 여기 일이 등장하려면은 당연히 차수를 계수도 맞춰줘야 되겠죠. 그래서 일단 이렇게 설정을 하고요. 근데 여기 위에 있는 친구 보니까 분모가 영으로 가네요. 분자도 영으로 가야 돼요. 그래서 어, <clears throat> 어, 에프 마이너스 이는 영이라서요. 저는 여기 있는 F식을 x 플러스 이, x 마이너스 k로 인수분해 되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래서 위에 있는 식을 적어보면 limit x가 마이너스 이로 가까이 갈 때 x 플러스 일, x 플러스 이분의 이, x 플러스 이, x 마이너스 k로 둘 수 있고 얘가 마이너스 일이 나와야 돼요. 그러려면은 여기 두 개가 없어지기 때문에 마이너스 일을 넣게 되면은 마이너스 일분의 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k가, k가 마이너스 일이 돼야 됩니다. 그러면은 여기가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로 바꿔버리면은 어, 사 마이, 사 플러스 이 케이가 마이너스 일이 돼야 되겠네요. k라는 친구는 마이너스 이분의 오가 됩니다. 이렇게 돼서 즉 f라는 친구를 어떻게 설정하겠다는 거야? 이, x 플러스 이, x 플러스 이분의 오로서 에프 일 대입해보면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이분의 칠 해가지고 정답은 이십일 찾겠습니다. 이렇게 하는 게 조금 더 쉽겠네요. 자, 이십칠 번 문제 보시면요. 어, 형태가 이십칠 번은 차수가 가장 낮은 함수를 찾아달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마이너스 일 넣었더니 영이고 마이너스 일 넣었더니 영이 돼야 돼요. 에프 마이너스 일은 영이고요. 에프 일이 영이고 에프 일이 영이 돼요. 일까지예요. 에프 일도 영이 돼야 돼요. 자, 이렇게 된다면 잠시만요. 자, 이렇게 된다면 결국에 f는 최소 몇 차 함수일 수밖에 없어요. 최소 이 차 함수예요. 최소. 그래서 a, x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일이라고 가정을 해봅시다. 가정. 가정을 하면 이 차라고 가정을 한다면 여기 위에 대입하면은 limit x가 일로 가까이 갈 때 x 빼기 일, x 빼기 일 약분했다 치면은 요렇게 될 겁니다. 근데 일 대입해서 마이너스 육 되려면 a는 아, 마이너스 육 되려면 a는 아마 일 넣으면 이니까 마이너스 삼이 돼야 돼요. 근데 밑에 식에다 대입해보면 어떻게 돼요? x가 마이너스 일로 가까이 갈 때 a 그리고 x 플러스 일을 이거 약분해버리면 x 마이너스 일이 돼요. 얘가 이 돼야 된대요. 마이너스 일 넣으면은 a는 아마 마이너스 일 넣어야 돼요. 두 개 같아요? 아니요. 두 개 달라요. 그럼 f는 이 차가 아니었다. 한 차도 조금 올려봅시다. 에프엑스를 삼 차라고 가정해봅시다. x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일, 하나는 잘 모르니까 ax 플러스 b라고 가정을 해봅시다. 그럼 여기 대입해보면 어떻게 돼요? 다시 한번. 자, limit x가 일로 가까이 갈 때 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약분했다 치면은 x 플러스 일, x, ax 플러스 b가 즉 계산하면 이, a 플러스 b가 마이너스 육이 되었다. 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삼이겠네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요. limit x가 마이너스 일로 가까이 갈 때 약분했다 치면은 x 플러스 일, 어, 맞나요? x 마이너스 일이네요. 죄송. 마이너스 일, ax 플러스 b가 이 돼야 된대요. 마이너스 이에 a, 어, 마이너스 a 플러스 b 얘가 이 나와야 돼요. 그럼 마이너스 a 플러스 b는 아마 마이너스 일이 나와야 돼요. 두 개를 연립해보자 이거지. 연립. b라는 친구는 마이너스 이고요. a라는 친구는 아마 마이너스 일이 되면은 정답이 될 겁니다. 가장 낮은 차수 되기 때문에 결국 여기 바꿔보면은 마이너스 일 엑스, 여기는 플러스 마이너스 이 이렇게 해가지고 정답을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 에프엑스니까 이겁니다. 이십팔 번 문제도 볼까요? 자, 일단 여기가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꼴이네요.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꼴은 항상 바꿔주고 생각합시다. limit x가 무한대로 가까이 갈 때 제곱 빼기 제곱 분의, 모르겠으면 괄호를 먼저 한번 할게요. 에프엑스 곱하기 이 엑스 플러스 루트 x제곱 플러스 삼입니다. 자, 이렇게 돼 있을 때 무한대분의 무한대가 됐어요, 이번에는. 그러면은 나보다 낮은 놈 따위 보지 않는다. 삼 엑스 제곱 결국 몇 차야? 이 차야. 이 차. 그럼 여기도 몇 차 돼야 돼? 이 차 돼야 돼. 이 차 되려면은 여기가 몇 차니까 사실 요거 삼 없다 해도 일 차야. 그럼 에프엑스는, 에프엑스는 일 차식이 돼야 돼요. 일 차. 그 중에서도 정확하게 얘기하자면 여기 삼이었고요. 최고차항. 여기 최고차항은 이 더하기 일이었고요. 그리고 f의 최고차항을 내가 여기 에이엑스 플러스 b라고 한다면은 a가 됐을 때 답이 이가 나왔어요. a가 이라는 사실을 얘기하고 있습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에프엑스를 다시 한번 설정하면 이 엑스 플러스 b였고요. 위에다 생각해보니까 limit x가 이로 가까이 갈 때 x 마이너스 삼, x 플러스 삼, x 마이너스 이가 되고요. 이 넣었더니 영이네요. 이 넣었더니 영 돼야 돼요. 그럼 이 넣었더니 영 되게 하려면은 b는 마이너스 사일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래서 이 엑스 마이너스 이로 묶어내면 이렇게 이렇게 약분이 되겠죠. 그래서 이 넣어버리면은 p라는 값이 오분의 이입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문제에서 구하라는 에프엑스와 p값, p값 구했고요. 에프엑스는 어, 이 엑스 마이너스 사입니다. 이렇게 해서 마무리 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십구 번 문제 보시면요. 아, 이거 일에 도달한 중이라고 돼 있어요. 자, 그러면 똑같이 그냥 나눠놓고 생각할까요? 똑같이 나눠놓고 생각한다면 그걸 어디로 보내달라는 거야? x는 일로, x는 일로, x는 일로 이렇게 보내달라고 합니다. 그러면은 이 친구 조립제법을 좀 써볼까요? 아니다. x로, 이 엑스로 한번 묶어내보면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이가 되면서 얘가 이렇게 되나요? 아, 이로 묶었으니까 x제곱이죠. 자, 그럼 이 친구 인수분해하면 이 엑스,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이에 대해서 엑스 마이너스 일을 limit x를 일로 보내주세요. 마이너스 일을 마이너스 일 보내버리면 일 넣으면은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
오른쪽 친구, 자, 이 친구는 진짜 조립제법 해야 될 것 같아요. 일, 마이너스 이, 영, 영, 일에 대해서 일 넣으면 영입니다. 그래서 일, 일, 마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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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이렇게 돼서 limit x가 일로 가까이 갈 때 x 마이너스 일분의 x 마이너스 일, x제곱 마이너스 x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될 겁니다. 그래서 또 약분을 해버리면은 일 대입해보면 얘들이 없어지거든요. 그래서 얘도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 결국 얘도 마이너스 이, 얘도 마이너스 이, 중간에 껴있는 얘 친구도 마이너스 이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정리하게 됩니다. 자, 삼십 번 문제에 대해서 이 친구가 이제 존재해야 된다, 존재해야 된다. 그런데 마이너스 무한대죠? 마이너스 무한대는 저는 싫기 때문에 플러스 무한대로 바꿔놓도록 하겠습니다. 루트 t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티 플러스 이 마이너스 루트 에이티 제곱 마이너스 에이티 플러스 일 부호를 바꿔주면 됩니다. 그럼 형태가 뭐가 돼요? 무한 마이너스 무한 이렇게 됩니다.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그럼 밑에 일이 있다고 생각하고 유리화, 유리화라는 거는 곱하기 루트 더하기 루트를 곱하겠습니다. 이거예요. 루트 더하기 루트 똑같이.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limit t가 무한대로 가까이 갈 때 루트 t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티 플러스 이 더하기 루트 에이티 제곱 마이너스 에이티 플러스 일분의 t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티 플러스 이 마이너스 에이티 제곱 마이너스 에이티 플러스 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밑에 부분은 그냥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가, 아니, 무한대 더하기 무한대가 됐어요. 그래서 나보다 낮은 차수 이렇게 막 지워다 보면은 밑에는 몇 차가 되냐면은 일 차가 돼요. 왜? 루트 t제곱 그냥 t야. 루트 t제곱 그냥 t야. 일 차야. 그럼 위에도 몇 차 돼야 돼? 일 차가 돼야 되는 거야. 일 차. 위에도 일 차. 왜? 답이 나와야 하니깐요. 그러면은 여기는 이 차라는 친구들은 없어져야 돼. A는 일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라고 하면서 식을 더 정리해 보도록 합시다. 그러면 밑에는 지웠다고 생각을 하고 계속 전개를 해볼게요. t 더하기 t분의 이렇게 둘은 없어졌고요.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되면서 플러스 일 되고요. 여기가 마이너스 이 에이티 이렇게 되는데요. 참고로 이도 a도 없어집니다. 일이라서. 그럼 너 낮은 차수니까 없어지면 정답은 마이너스 일이 되는 것이 b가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정답은 영 이렇게 찾아주면 되겠습니다. 자, 삼십일 번 문제는요. 보시면요. 기본적으로 무한대분의 무한대꼴 같은데 답이 영이 나왔네요. 이 케이스는 분모의 차수가 분자 차수보다 크다라는 얘기예요. 그 말은 f는 이 차 이하의 함수가 될 것이다. 그래서 에프엑스를 어떻게 설정할 거냐면은 에이엑스 제곱 더하기 비엑스 더하기 씨라고 설정을 하겠습니다. 근데 여기 두 가지 키워드가 나와요. 첫 번째는 누구냐면 여기에요. 한 근이 이라는 건 이를 대입해라 이거야. x 자리에. 근은 x 거예요, 항상. 그래서 에프 이는 사입니다라는 걸 하나 찾아낼 수 있고요. 두 번째, 일을 넣으니까 영이네요. 일을 넣으니까 영이네요. 그래서 에프 일은 또 영이 되어야 합니다 라는 것을 찾아낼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이 친구에 대해서 나중에는 사실 미분계수 써가지고 더 쉽게 풀 수 있지만 지금은 그냥 해야 되기 때문에 그냥 해보도록 합시다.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영이 되고요. 그 다음에 사 에이 더하기 이 비 더하기 C는 어, 사가 됐습니다. 그래서 둘을 뺀다 가정을 한다면 뭐가 되냐면 어, 밑에서 위로 뺄게요. 삼 에이 더하기 B는 사 이렇게 돼서 B 대신에 마이너스 삼 에이 마이너스 B라고 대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마이너스 삼 에이 더하기 사. 참. 이렇게 요거를 위에다 대입해서 어, a 마이너스 삼 에이 더하기 사가 사 더하기 c가 영이라서요. c라는 친구는 이 에이 마이너스 사라고 저는 적어보도록 할게요. 그럼 에프엑스를 어떻게 설정할 거냐면 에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삼 에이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이 에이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되고 얘가 인수분해가 될 거야. 에이엑스 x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사 이렇게 주면 되거든요. 자, 그러면은 여기 식에다 대입해 볼게요. 위에 식 limit x가 일로 가까이 갈 때 x 마이너스 일분의 인수분해한 결과 에이엑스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사로 적어줬을 때 답이 일이 나왔습니다. x 빼기 일, x 빼기 일은 없어진단 말이야. x 빼기 일, x 빼기 일 없어진단 말이야. 일을 대입하면 어떻게 되냐면은 마이너스 a 플러스 사가 일이어야 돼서 a는 삼입니다. 요걸 찾아내고요. a가 삼이면요, b는 자동으로 마이너스 오가 되고요. c라는 친구는 삼을 넣으면 이가 됩니다. 그래서 에프엑스는 어떻게 설정할 수 있다는 거야? f는 결국 어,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이가 되고 삼을 넣어서 이십칠 마이너스 십오 더하기 이 해가지고 십사 이렇게 체크해달라는 문제였습니다. 조금 어렵죠? 그래서 이렇게 차수 찾는 문제가 상당히 어렵기 때문에 사실 이런 계산은 나중에 안 할 거예요. 나중에 안 하고 미분계수라는 것으로 조금 더 쉽게 문제를 풀이할 거니까 그건 나중에 해보도록 합시다. 삼십이 번 문제 같은 경우는 이 형태를 좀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형태를 만들기 위해서는 곱해주고 시작해야 되겠네요.
어, 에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에다가 이엑스 제곱 플러스 일을 곱할 것이고 이엑스 제곱 플러스 일 에프엑스 이렇게 설정을 할 거고, 그 다음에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이에다가 이엑스 제곱 플러스 일을 이렇게 곱했다고 칩시다. 그 아래에다가 똑같이 엑스 네제곱 플러스 이로 똑같이 나눠주게 되고요. 그 상태에서 limit를 어디로 보내는 거야? 무한으로 보내봐. 무한으로 보내봐. 무한으로 보내봐 이거예요. 보내게 되면은 결국 무한대분의 무한대 되는 샌드위치 형태가 됩니다. 그럼 나보다 낮은 차수들을 다 지우고 나면은 일분의 이에이밖에 안 남아요. 얘도 이에이밖에 안 남아요. 근데 얘 값이 누구라고 되어 있냐면은 사라고 되어 있단 말이야. 그럼 a라는 친구는 당연히 얼마일 수밖에 없어요? 이일 수밖에 없는 샌드위치 구조. 이 친구는 자주 나오니까 좀 잘 기억했으면 좋겠다. 자, 유리함수에 대해서 볼게요. 유리함수는 기본적으로 점근선을 갖는 친구 영과, 아니 잘못 보았네. 어, 맞죠? 영과 일에 대해서 양수라서 이렇게 그래프가 구성이 됩니다. 그랬을 때 어, P라는 점이 T라는 점이 뭐 나온 게 없네요. 그냥 저는 여기를 T라고 할게요. X는 T라는 선을 그었을 때 요 점을 P라고 하겠습니다. 그때 X축과 만나는 점을 Q라고 하고 Y축과 만나는 점을 R이라고 합니다. 라고 합니다. 그래서 P 점의 좌표는 T, T분의 이 플러스 일이에요. 그럼 Q의 좌표는 T, 영이 되고요. R의 좌표는 영, T분의 이 플러스 일입니다. 자, 큐알의 직선 기울기라고 되어 있는데요. 큐알의 직선 기울기 엠티는요. 엠티는요. X의 증가량 t 빼기 제로분의 영 빼기 t분의 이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될 겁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t 제곱분의 이 마이너스 t분의 일 이런 식으로 될 거예요. 통분할까요? t 제곱분의 마이너스 이 플러스 t 이렇게 되면은 아마 묶이게 될 겁니다. 그걸 뭐 하면 되겠어요? 대입하면은 limit t가 마이너스 이로 가까이 갈 때 t 플러스 이 밑에 일이 숨겨져 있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t 플러스 이 t 제곱하면서 번분수가 돼버립니다. 올라가 버리면은 limit t가 마이너스 이로 가까이 갈 때 마이너스 t 제곱밖에 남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정답은 마이너스 사입니다 하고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삼십사 번 같은 경우는요, 제가 여기 x, y 돼 있는데요. 결국에 아, y 대신 루트 x 넣어도 되는구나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큐에이치의 길이는요, 큐에이치 길이는요, 지금 음, x, x 제곱이기도 하네요. 아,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루트 x라 했죠. 제가 분명히 x, 루트 x라 했고요. 자, 여기다 넣어볼게요. 반지름을 구하기 위해서. 반지름을 구하기 위해서 x제곱 더하기 x는 r제곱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그러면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r제곱은 영이다. 아, 참, 우리는 r을 구하는 거였죠. 참 죄송합니다. r이라는 친구들 뭐라고 표현할 수 있겠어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x제곱 플러스 x라고 표현할 수 있는데 당연히 누구라고 얘기해야 돼? 플러스. 왜? 반지름은 양수니까요. 그럼 큐에이치라는 건요, 사실 누구에서 누구 뺀 거야? limit x가 영 플러스로 가까이 갈 때 오에이치에서 오, 아니, 오큐에서 오에이치 뺀 거예요. 그리고 피에이치 제곱은 피에이치라는 건 y거든요. 어, y 제곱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면 limit x가 영 플러스로 가까이 갈 때 y 제곱은 그냥 x입니다. 사실은 오큐는 반지름입니다. 루트 x제곱 더하기 x가 되고요. 오에이치 여기 x좌표 그대로입니다. 요거예요. 영분의 영꼴인데 루트가 껴있어요. 그래서 무슨 화 해야 돼요? 유리화를 진행을 해야 됩니다. 루트 더하기 루트를, 아니, 루트 더하기 x를 진행을 해야 돼요. 자, 그렇게 하게 되면은 limit x가 영으로 가까이 갈 때 제곱 빼기 제곱 분의 차례대로 적어주시면 되는데 여기 있는 친구들이 없어지거든요. 그쵸? 음, 이렇게 되고 x도 약분돼요. 그리고 영 넣어보면은 얘는 답이 영이 나올 겁니다. 조금 의아한 답이 나왔죠? 저도 그랬거든요. 여기까지 잘 정리하시기 바랍니다.